와, 추워. 와, 눈 왜 이렇게 많이 와서. 와, 하나 둘 셋 넷. 어우 씨. 아, 너무 춥다. 얼어 죽은 거 아니야? 아니네. 와, 왜 이렇게 많이 써? 눈 엄청 많이 와있네. 우리 하나 둘 셋 넷 처음으로 눈 밝게 해줘야지. 막 열어달라고 난리다 난리야. 삼식아, 삼순아, 춥다. 집에 들어가라. 새끼들. 하나 둘 셋 넷. 살아있네. 어? 나와. 눈 밟아봐. 눈 왔어, 눈. 발 안 차가워? 어? 발 안 차가워? <laughs> 셋! 나와. 쟤 소심해가지고 얘는. 빨리 나와. 어휴, 얘네들 왜 앉아있냐? 일로와. 일로와. 하나 둘 셋 넷. 빨리 와. 어우, 어우, 추워. 씨. 지금이, 아. 일로와. 밖에 추워? 집으로 들어가네. 다시 얘들 나오고. 나와, 나와, 나와. 하나 둘 셋 넷. 나오세요. <laughs> 이 눈이 처음이라서 애들이 어? 좋아하네. 아주. 왜 저렇게 앉아 있는 거지? 희한하네. 아, 손 시려. 와, 지금 영하 12도, 13도 이렇게 되어 있던데. 하나 둘 셋 넷 안 나와? 추워? 저 추워가지고 안 나오는 건가? 아유, 추워서 안 나오는갑다. 눈이 싫어? <laughs> 뭐 알 수가 없네. 간다. 문 열어줬으니까. 하나 둘 셋 넷. 아, 추워서 저렇게 앉아 있는 건가? 빠빠이.
ORA.